오늘은 이십삼 년 동구에 입주한 아파트 열한 곳을 모두 안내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청약 당시에는 팔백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였지만 입주 일 년이 지나도 아직 마피 매물들이 남아있는 동구의 단지도 있었고, 안심뉴타운에는 대규모 미분양과 이케아 진출 무산에 따라 미분양 소진이 되지 않자 회사 보유분을 약 구천만 원 할인 분양과 잔금을 오 년이나 유예시켜주면서 물량을 털어내려고 했지만 기존 분양자가 저지하면서 할인 분양마저 취소되면서 미분양 물량이 계속 쌓여있는 있는 단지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할인 분양을 받고 입주하는 세대의 이사를 저지하면서 업무방해죄로 경찰에 연행되는 사건까지 있었습니다. 기존 입주민들 중 모델하우스에서 자녀 세대가 한 채밖에 없다면서 계약을 종용하였는데 막상 입주하고 나니 자녀 세대가 있어 억울한 심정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이십삼 년은 대구 전체 입주 물량이 역대급으로 많았으나 그 중에서 동구는 이천이십삼 년에 무려 열한 개 단지 약 팔천오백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말 그대로 입주 폭탄이 쏟아지는 이곳에서는 모든 아파트가 마피를 보였으며 시세가 상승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십삼 년 동구 입주 아파트의 경우 이십 년 하반기 이후 분양한 곳들이 많은데 분양가가 상대적으로 높은 곳들이 많으며 안심뉴타운과 신암뉴타운에 대규모 입주 폭탄이 이루어져 그 주변의 시세는 말 그대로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너무 많은 물량이 주거지로 그다지 선호되지 않는 지역에 일시적으로 많은 입주가 몰리다 보니 전세가는 바닥에서 아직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입주가 완료되면 깨끗하게 정비된 대단지 아파트들이 줄지어 들어서 있다면 인프라와 거주 여건은 상당히 개선될 것입니다. 그럼 입주 예정일이 빠른 순서대로 팔십사 타입 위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의 삼월 오일 기준으로 등록된 매물들임을 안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단지는 율암동에 위치한 안심뉴타운 호반서밋 이스텔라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십오 세대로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일월 마이너스 사천오백만 원, 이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삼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일월 대비 오백만 원 하락, 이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현재 백일 동 고층 팔십사 타입 남향 매물이 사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사억 칠천오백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사백팔십만 원이므로 원분양가와 비교해보면 마피 오천만 원 수준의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작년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고 구천만 원의 할인 분양을 반대하는 원 분양자들의 원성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일부 미분양 세대에 대해서 할인 분양과 잔금유예를 적용하였으나 기존 입주민들의 반발로 인하여 현재는 할인 혜택은 중단되었으며 이미 할인을 적용받아 계약한 이십여 세대와의 갈등이 예상되는 곳입니다. 할인을 받은 세대가 이사 들어가는 날 기존 입주민들이 입구를 막아 경찰에 연행되는 사건까지 있었습니다. 마땅한 해결책이 보이지 않는 현재 상황에서는 입주민들끼리 갈등이 장기간 예상되는 단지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 해모로스퀘어 이스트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삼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일월 마이너스 이천팔백십만 원, 이월 마이너스 이천팔백십만 원, 삼월 마이너스 이천팔백십만 원으로 시세는 일월과 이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육 동 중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사억 육천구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사억 칠천칠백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만 원입니다. 그러므로 마피 이천팔백십만 원 수준의 매물입니다. 이십사 년에는 조합에서 보유 중이던 저층 보류지에 대해서 매각하였습니다. 원 분양가의 십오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으로 원 분양가 대비 육천만 원가량 낮은 금액이었는데 현재는 모두 완판된 상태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효목동에 위치한 동대구 이 차 비스타동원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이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일월 마이너스 사천삼백삼십만 원, 이월 마이너스 사천삼백삼십만 원, 삼월 마이너스 사천삼백삼십만 원으로 시세는 일월과 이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팔십사 타입 백육 동 중층 남동향 매물이 사억 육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사억 팔천칠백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구십만 원으로 원 분양가보다 사천삼백삼십만 원 하락하여 매도하는 물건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율암동에 위치한 안심파라곤 프레스티지입니다. 세대수는 칠백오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입주를 시작한 지는 거의 일 년이 다 되어 가진 아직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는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일월 마이너스 칠천칠백팔십만 원, 이월 마이너스 칠천칠백팔십만 원, 삼월 마이너스 칠천칠백팔십만 원으로 시세는 일월과 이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십삼 동 고층 팔십사 시 타입 남향 매물이 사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사억 구천칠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칠백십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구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 그러므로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칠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 현재 미분양 물량에 대해서 계약금 이천오백만 원으로 입주 가능하며 잔금은 사 년 뒤에 지급 가능하여 초기 부담을 낮추었습니다. 만일 잔금을 즉시 납부하는 경우 약 칠천만 원가량의 혜택을 제공한다고 단지 주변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단지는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 해모로스퀘어 웨스트입니다. 세대수는 천백이십이 세대로 입주는 이십삼 년 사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한때 마피 일억짜리 매물도 나왔으나 급매들이 거래되면서 시세는 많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프리미엄은 일월 마이너스 이천삼백육십만 원, 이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 삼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시세는 일월 대비 육백사십만 원 하락, 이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천칠 동 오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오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백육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만 원으로 원 분양가 대비 이천백육십만 원가량 낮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옵션 사항 고려시 마피 약 삼천만 원 수준입니다. 여섯 번째 단지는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세대수는 천칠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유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일월 칠천만 원, 이월 칠천팔백만 원, 삼월 칠천팔백만 원으로 시세는 일월 대비 팔백만 원 상승, 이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십이 동 저층 남향 팔십사 시 타입 매물이 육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삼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백만 원이므로 원 분양가는 오억 오천이백만 원 수준이므로 옵션 고려하면 프리미엄 칠천팔백만 원 수준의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삼 년 동구에 입주하는 아파트 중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으며 입지적으로도 동대구역과 가까워 많은 실수요자들이 많아 무난한 입주장을 마무리하고 물론 실제 거래 여부와는 상관없겠지만 호가가 상당히 상승하였습니다. 일곱 번째 단지는 신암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동대구입니다. 세대수는 천이백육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칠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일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 이월 마이너스 이천팔백사십만 원, 삼월 마이너스 사천이백오십만 원으로 시세는 일월 대비 천이백오십만 원, 이월 대비 천사백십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십일 동 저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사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천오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이백만 원으로 분양가와 비교하면 마피 사천이백오십만 원 수준의 매물입니다. 여덟 번째 단지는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 더센트로 데시앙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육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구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일월 무피, 이월 무피, 삼월 무피로 시세는 일월과 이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오 동 십칠 층 남동향 팔십사 비 타입 매물이 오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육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만 원이므로 원분양가 수준에 매도하려는 매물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후불제였던 단지로 현재 잔금 납부 완료된 매물이므로 원분양자 입장에서는 약 이천만 원 수준의 손실을 보는 매물입니다. 한편 동대구역 더센트로 데시앙은 오십구 타입 십육 세대가 잔여 세대로 나와 무순위 줍줍 청약을 진행하였는데 총 일만 이천팔백오십사 명이 접수하여 청약 경쟁률 팔백삼 대 일을 기록할 정도로 대흥행했던 단지입니다. 아마 당시에 청약 당첨된 분들은 마치 로또에 당첨된 것과 같은 기쁨으로 아파트 계약을 했겠으나 입주를 앞둔 지금은 마피가 상당한 모습입니다. 아홉 번째 단지는 용계동에 위치한 용계역 푸르지오 아츠베르 일, 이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천삼백십삼 세대로 입주는 이십삼 년 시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아직 미분양 세대가 많고 준공이 완료되면서 시월부터는 준공 후 미분양으로 넘어간 단지입니다. 준공 후 미분양으로 전환되면서 현장에서는 페이백을 제공하고 있지만 마피보다는 낮은 금액이라 물량 소진율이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일 단지와 이 단지 모두 마피 육천만 원 수준의 회사 보유분 매물들이 다수 있습니다. 준공 후 미분양이 일 년 이상 이어지고 있는 상황으로 입주 시점과 비교하여도 상황이 진전되지 않자 미분양 물량 계약률이 그다지 높지 않습니다. 열 번째 단지는 신기동에 위치한 신기역 극동 스타클래스입니다. 세대수는 백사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이며 안심뉴타운 전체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할인 분양에 대한 이슈도 있었고 미분양 중인 곳들이 모두 아파트인데 신기역 극동 스타클래스는 미분양 중이면서 주상복합단지로 아쉬움이 있는 곳입니다. 열한 번째 단지는 신천동에 위치한 동대구 동화 아이위시입니다. 세대수는 백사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일월 마이너스 구천오백만 원, 이월 마이너스 구천오백만 원, 삼월 마이너스 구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일월과 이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칠 층 팔십사 타입 남서향 매물이 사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칠천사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이므로 원분양가 대비 약 구천오백만 원 낮은 수준의 가격으로 매도 중입니다. 이십삼 년 동구 입주 열한 곳의 현재 상황을 살펴보았습니다. 상반기 입주 단지들의 급매 소진으로 인하여 호가가 상승하여 시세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준 반면 전체적으로 입주 시점보다 거래량이 줄어들었는데 높아진 호가로 인하여 실거주자들의 접근이 줄어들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나마 인기가 있는 단지들은 마피 매물들이 빨리 소진되면서 현재는 마피 매물이 보이지 않으면서 시세가 다소 상승하였습니다. 다음 달에도 동구 입주 단지들의 상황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구별 시세 변동 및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